안녕하세요. 연대 교육대학원생의 수업 시연 있는 날 vlog입니다. 사실 열일곱 살 때부터 영상을 정말 많이 찍었는데요. 그런데 귀찮음 이슈 플러스 바쁨 이슈로 쌓인 영상만 겁나 많고 영상을 만들지는 못했어요. K 진짜 용량만 잡아먹음. 고딩 때 수학여행, 야자 째고 노는 거, 서울 레슨 가는 거부터 대학 와서 실기 브이로그, 바프 브이로그, 한복대회 브이로그, 대학원 준비 브이로그까지. 근데 진짜 바쁘고 정신없었어요. 진짜 핑계 아님. 그런데 이게 뭐람, 나이 들수록 더 바쁘고 힘들어. 인생이란 원래 이런 걸까요?
그래도 지금 내 인생 너무 재밌어. 앙.
여튼 지금 운동을 왔습니다. 뭐 할까 고민했지만 역시 생각 많을 땐 하체겠죠. 왕 설렌다 하트. 그럼 화이팅 해볼게요. 화이팅! 버스 타고 오는 동안 시킨 내 밥. 아가 나왔어요. 맛있겠땅. 야무지게 들고 지하 일 층 웨이트 존으로 가줍니다. 하체 첫 루틴은 덤벨 데드입니다. 요걸로 근육 느낌을 좀 깨워줄게요. 다음 루틴은 아웃 high입니다. 무게 어떤가요? 나 좀 치나요? K. 에, 오십 엘비스가 육십팔 점 삼팔팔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네요. 응? 금눈바디 체크 미안합니다. 요건 내가 하트랑하는 hips 세 번째 루틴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레전드 회피형이 도진 사람을 보고 계십니다. 이것만 하고 할게요, 진짜. 어때요? 말 끝나기 무섭게 rack으로 온 나예요. 울면서 스쿼트하고 불스스까지 하고 유산소 타줍니다. 야호! 이제 끝이 보이네요. 다들 콩콩팡팡 보시나요? 전 요새 아주 빠져버려서 유산소 탈 때마다 봐요. 존잼? 깜짝! 저입니다. 이제 집 가요. 야호!
생얼이라 빠르게 튀튀합니다.
사람 등장! 동기 언니랑 수업 전에 연습해보기로 해서 빠르게 학교에 가봅니다. 학교 도착! 했는데 영상 너무 길어져서 이 탄 끼려 올게요. 그럼 잠시 안녕!